네, 샛강공원, 그리고 여의도. 토끼 생각하고 왔는데 토끼가 두 마리나 나타났습니다. 어머나, 너희들 대박 대박. 어머나, 지난번에 봤던 애다. 자, 오늘은 샛강공원에서 국회 방향으로 갑니다. 출발. 버드나무 옆으로 샛강이 흐르고, 아, 이쪽은 지금 데크로드가 뻗어 있습니다. 데크로드 끝나니까 계속 이렇게 이어집니다. 중간에 갈림길이 나왔고 자전거 도로와 만납니다. 이쪽으로 내려오는 다리가 하나 있네요. 여의도 기점으로 남측 방향 삼 킬로미터. 다음은 서강대교랍니다. 아, 양화 한강공원, 여의소로, 윤중로. 저는 다시 안쪽으로 들어갈게요. 오늘 자전거 타는 게 아니니까. 아, 이 길은 바로 도로랑 만나네요. 다시 돌아가야겠다. 그러네요. 계속 자전거 도로 따라서 가야겠습니다. 국회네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아이,
국회의사당 방향 횡단보도입니다.
아, 아, 좋다. 야, 아, 여기 인천 앞바다 밀물 영향으로 침수돼서, 아, 한강 공공길로 우회하라고 그러고. 오늘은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사람들 많이들 가시는데, 아, 되게 귀엽네요. 길이 다시 자전거 도로와 인도로 갈라집니다. 저는 오른쪽으로 돌게요. 저 위로 올라가시는 분도 계신데, 지금 수위 측정하는 게 있네요. 오늘은 저기가 공사 중이라서 가기가 좀 애매하네요. 조깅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흙먼지. 아, 근데 방금 보니까 사람들은 다 이쪽으로 가시는데 이쪽으로 가는 게 맞네요. 저기 찻길이고 다 이쪽으로 걸어가시는데, 한강만 보고 올까요? 자전거도 저기 오네. 다들 이게 원래 길인가 봅니다. 코스가 많네요. 막 뛰어오시네. 조깅 맞죠? 아, 여기 자전거 시작되는 것 같은데? 여의도 샛강하고 둔치하고 딱 중간 지점에 왔네요. 여기 뒤쪽이, 뒤쪽이 국회입니다. 표지판이 보이는데 한강 합수부 삼 점 육 킬로미터. 아, 삼 점 육 킬로미터나 가야 돼? 사람들이 이렇게 왼쪽 가시는 분이 있고 오른쪽 가시는 분이 있고, 어, 둔치로 올라가는 사람, 샛강으로 가는 사람. 아, 둔치로 가면은 예전에 여의나루 쪽으로 빠지는 길이구나. 네. 저 친구들 방금 전에 내려갔는데 길을 잘못 들었네요. 걷기는 자전거 도로를 따라서 갑니다. 자전거 도로가 계속 그늘이네요. 이제 산책로 쪽으로 안 가도 되겠습니다. 제가 단체 라이딩 한 지가 진짜 오래됐어요. 저도 하고 싶네요.